반갑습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요셉이 총리가 되고 또 총리직을 수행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요셉 개인적으로는 결혼도 하고 아들 둘을 낳았다는 기사도 있습니다. 종과 죄수의 삶에서 벗어나서 총리가 되기도 하고 가정을 이루기도 했습니다. 바로뿐만 아니라 바로의 모든 신하가 요셉이 꿈을 해석하고 그 대안을 제시했을 때에 그것을 좋게 여겼습니다. 왕과 신하가 모두 동의하고 인정을 합니다. 37절에 보면 바로와 그의 모든 신하가 이 일을 좋게 여긴지라. 그런데 46절을 보면 그 당시 요셉의 나이는 30살에 불과했습니다. 문무백관 신하들이 볼 때는 어리고 종살이나 하고 조금 전까지 죄수였고 히브리 사람입니다. 그래서 낙하산도 이런 낙하산이 없다고 전하 통촉하여 주옵소서, 5급부터 3급부터 이를 한번 맡겨보자고 그렇게 이야기할 수도 있잖아요. 그런 일이 전혀 없습니다. 하루아침에 총리가 되는데요. 어떻게 이런 일이 가능한가? 시편 105편을 보면 모든 것이 하나님의 뜻 안에서 이루어졌다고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요셉이 33절에서 말한 명철하고 지혜로운 사람은 바로 요셉이라고 말합니다. 그것을 38절에서는 바로가 자신의 신하들에게 말합니다. 바로가 그의 신하들에게 이르되 이와 같이 하나님의 영에 감동된 사람을 우리가 어찌 찾을 수 있으리요. 문무백관을 먼저 설득하는 것이죠. 39절에서는 요셉에게 말합니다. 하나님이 이 모든 것을 네게 보이셨으니 너와 같이 명철하고 지혜로운 자가 없도다. 너 외에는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로는 요셉에게 어떤 권위를 줍니까? 40절부터 보면 네가 나의 집을 다스리는 책임자가 되어라. 나의 모든 백성은 너의 명령을 따를 것이다. 내가 너보다 높다라는 것은 내가 이 자리에 앉아 있다라는 것뿐이다. 내가 너를 온 이집트 땅에 총리로 세운다. 바로는 손가락에 끼고 있던 옥새 반지를 빼서 요셉의 손가락에 끼우고 고운 모시옷을 입히고 금목걸이를 목에다 걸어주었다. 또 자기의 병거에 버금가는 병거에 요셉을 태우니 사람들이 물러나거라, 무릎을 꿇으라 라고 외쳤다. 이렇게 해서 바로는 요셉을 온 이집트 땅에 총리로 세웠다. 바로가 요셉에게 말하였다. 나는 바로다. 이집트 온 땅에서 총리의 허락이 없이는 어느 누구도 손 하나 발 하나 움직이지 못한다. 요셉의 허락 없이는 손 하나 까딱할 수 없다라는 것이죠. 46절 이후에 요셉은 7년 대풍년 동안 각 지역 창고에 곡물들을 저장하게 됩니다. 그 사이에 요셉은 결혼도 하고 아들 둘을 낳습니다. 가정을 이룬 것이죠. 51절 52절에 요셉은 하나님이 나의 온갖 고난과 아버지 집 생각을 다 잊어버리게 하셨다 하면서 맏아들의 이름을 잊게 하다라는 뜻의 므낫세라고 지었다. 둘째는 내가 고생하던 이 땅에서 하나님이 자손을 번성하게 해주셨다 하면서 그 이름을 갑절로 열매를 맺다라는 뜻의 에브라임이라고 지었다. 아들들 이름을 통해서 가나안 땅에서 아버지가 있던 집에서 또 애굽에서 10여 년 동안 종살이 옥살이 했던 그 모든 것을 보상해 주셨다라는 것을 말합니다. 그리고 7년 대흉년 동안, 지난 7년 대풍년 동안 쌓아두었던 곡물들을 풀기 시작합니다. 요셉의 어릴 적 아버지 야곱이 입혀주었던 편애의 상징이었던 그 채색옷이 아닌 이 애굽에서 바로 왕이 고운 모시 옷을 입히고 왕의 인장반지와 왕의 버금수레를 타고 전국을 통치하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편애했던 야곱이 입혀주었던 그 채색 옷은 가정의 불화를 가져온 것이었습니다. 샬롬이 없는 부모와 자녀 간에, 형제 간에 샬롬이 없게 된 옷이었습니다. 그런데 애굽에서 입혀진 이 권위는 7년 대흉년에 나라를 구하고 세계를 구하는 그런 옷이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응하는 일이기도 합니다. 내가 입은 옷, 권위와 힘이 평화와 샬롬을 가져오는 것인지, 아니면 내가 가지고 있는 그 어떤 것이 불편과 불화를 가져오는 것인지 생각해 보면 좋겠습니다. 가정에서, 교회에서, 사회에서 크든지 작든지 내가 가진 권위와 지위와 직분을 가지고 다른 사람에게 평화를 가져오고 도움과 필요가 되는 그런 삶을 살도록 해야 하겠습니다.